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박입니다. 즐거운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젯밤에 눈이 많이 내리더라고요. 왜 이렇게 설레이지 눈 내리면? 밖으로 뛰쳐나가서 아들과 눈싸움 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어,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비트코인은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지금 비트코인 잠깐 보면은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죠. 예, 이티에프죠. 그래서 이티에프 승인이 나면 어떡할 거고, 승인이 안 나면 또 어떡하겠습니까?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크게 보면은 일월에서 삼월은 조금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인내의 시간, 좋은 매수 기회로 우리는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급락한 뒤에 다시 말아 올리면서 시장의 어떤 뉴스를 기다리는 모습인데, 뭐 하락이 나와도 실망하지 마세요. 일 년 동안의 큰 그림을 보면 하락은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거시경제는 이건 약간 느낌 쎄한 거 있어요. 일 분기가 약간 빡셀 것 같아요. 달러가 다시 올라가고 있다는 것도 뭔가 지표가 있으니까 거시경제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나스닥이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미국장이 많이 올라왔죠. 즉 미국 시장이 또 다른 신고가가 나오기 위해서라면 어느 정도의 기간 횡보 하락 조정은 필연이다. 필연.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오면은 버거워요. 상승이 버겁거든요. 그래서 큰 상승을 위해서라면 또 큰 조정은 이 시장에서는 반드시 필수 조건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뭐 다음 달 아니면은 이번 달에 뭐 투자를 하고 그만둘 게 아니기 때문에 긴 프레임을 보고 가야 되겠죠. 긴 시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한두 달 좀 고통스럽다고 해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는 순간 시합 종료다. 우리 슬램덩크 명언이죠. 좋습니다. 알트코인 시황은 알트코인도 크게 뭐 변동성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고점을 찍고 나오는 코인들이 있어요. 많이 올라간 애들이 좀 내려오잖아요. 근데 이게 큰 변동성이라고 볼 수 없는 게 적당한 하락폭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뭐 고점 대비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지금 올라간 거는 네다섯 배인데 내려온 거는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조정폭은 좀 더 깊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alt를 하셔야 되고, 비트코인 투자랑 알트코인 투자는 완전히 달라요. 비트는 떨어져도 자신감 있게 사면서 기다리면은 결국 나를 구출해 줄 거라는 그런 희망이 있지만, 알트코인은 사실 사면 살수록 계속 빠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좀 괴로워요. 그래서 alt는 여러분들 마이너스 폭을 보지 마시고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일단은 산다는 생각으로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흔들리거든. 저도 뭐 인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alt를 샀는데 다음 주에 보니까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야. 그러면은 견디기 힘들다는 거지. 더더욱 급한 자금으로 알트코인 투자하면 큰일 납니다. 제가 다른 이야기지만 코인 시장에서 혹시 단기 자금을 쓰시는 분들이 있나요? 뭐 예를 들어서 월급을 받았는데 다음 주에 카드값이 나가는데 그 일주일을 코인 투자의 자금으로 사용하면 당연히 마탱이 가는 거야.
그러니까 떨어진다고 하면 올라간다고 하는 거예요. 뇌가 마탱이가 가요. 뇌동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단기 자금을 썼는데 뭔 놈의 비트코인 시황이 있겠어. 그냥 오로지 무지성 상승만 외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댓글 보니까 무지성 상승론자가 굉장히 많고 하락은 절대 나올 수가 없다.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은 바로 오십 케이 뚫고 막 신고가 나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은 단기 자금 쓰신 분들 같아. 어떻게 그렇게 항상 본인 뜻대로 되겠습니까? 시장은 저희의 뜻대로 될 수가 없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단기적으로 급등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더 많이 올라가면 좋죠. 저도 알트코인 샀는데 사자마자 두 배, 세 배 가면은 너무 좋지 않아요? 근데 시장은 그렇게 움직이기 힘들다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이, 삼 개월 자금 또는 뭐 한 달 동안 쓸 수 있는 자금을 코인 시장에 박으면 마탱이 가는 거예요. 적어도 이 자금이 일 년 이상을 내가 슬기롭게 쓸 수 있는 자금만 해야지, 한 달, 두 달 지나면은 이거 코인 샀는데 떨어지면 손절치고 생활비도 날리고, 예를 들어서 어디서 메꿀 돈이 없다. 돈 날리고 막 생활비 날리고 코인으로 돈 날렸는데 어디서 메꿀 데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대출 받아야 돼요. 근데 대출도 안 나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 누구한테 빌린다거나 안 좋은 자금을 쓰거나 마탱이가 가는 거예요. 거기서 잘못하면 진짜 몇 년간은 극복하기 힘든 거예요. 그 굴레에서 벗어나야 돼. 그래서 항상 사람들이 시드가 많아야지 투자한다고 하지만 그 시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자금이 없으니까 크게 땡겨올 수가 있다는 거야. 제발 코인 시장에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돈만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트코인은 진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으로만 해도 놀라운 성과가 나오는 시장이에요. 정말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알고 계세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삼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그냥 사놓고 까먹으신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에 억 단위가 되신 분들이 있다니까. 그렇게 해야 오래 끌고 갈 수도 있어요. 또 심지어 소액으로 해야지 오랜 시간 끌고 갈 수 있어. 무리한 자금, 큰 자금 들어가면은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흔들린단 말이야. 내가 오천만 원 넣었는데 한 이, 삼 퍼센트 빠지면은 좀 기분 안 좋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거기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까여봐. 힘들잖아요. 누군가에게는 오천만 원, 천만 원도 어마어마한 돈이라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야. 그래서 알트코인을 매집할 때는 천천히 소액으로 본인 수준에 맞게 해야 되는 거고, 진짜 아무것도 나는 모르겠고 이거 알트코인 나 매집할 멘탈 안 돼. 그러면 이더리움 staking을 하시면 돼요. staking을 이용하셔야 돼. staking을 일 년 이상을 생각하셔야 돼. 지금부터 한다면 적어도 일 년. 일 년만 딱 staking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상승장의 효과는 staking에서 나오게 돼 있어요. 가격이 올라주면, 내가 이더를 staking하면 지금 삼백만 원에 staking을 했어요. 한 천만 원 갔어. 엄청난 효과잖아요. 복리로 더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staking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마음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시세를 보지 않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코인 시황보다는 자금을 지금 잘 사용해야 되고, 급한 마음 먹고 잘못된 돈 쓰면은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 돈도 다 털어가는 게 코인 시장이에요. 반감기 전에 아마 울부짖는 투자자분들 많으실 거야. 정말로. 왜냐하면 지금 포모 때문에 비투로 들어오신 분들도 꽤 많을 거고, 무리한 자금 써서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단기 고점. 여기는 물려도 탈출할 수 있지만 내가 이 돈을 못 버틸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야. 한 두세 달 동안 못 버틸 수 있다는 거지. 그런 분들 돈도 전부 뺏어가는 게 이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정말 무서워요. 제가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이에요. 저라고 그런 짓 안 해봤겠습니까? 빠듯하게 한 달 이렇게 월급 받아가지고 한 일주일 뒤에 이거 남들은 두 배 벌었다는데 한 삼, 사십 퍼센트만 먹어도 생활비가 나오잖아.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만약에 그렇게 벌었어도 문제예요. 그렇게 벌기 시작하면은 계속 그런 습관이 들어가면 큰일 난다고. 이게 선물 시장이랑 비슷한 겁니다. 반드시 자금을 잘 관리하시면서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 이야기를 제가 많이 하게 됐는데, 알트코인 최고점은 대상승장 사이클과 dominance 최고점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최고점이 솔직히 어딘지 몰라요. 뭐 육십까지도 갈 수 있고 십은 무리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오십 후반 육십까지 가면은 그 시기가 아마 몇 달 소요되겠죠. 그래서 뭐 최고점으로 dominance가 가는 시기를 본다면은 아마도 이번 연도 사 분기가 될 것 같아요. dominance 최고점, 비트코인 사이클이 동반이 돼야 여러분들이 신고가가 나올 수 있어. 뭐 세이코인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가격 거의 훗날 바닥인 건데요. 여기서 사서 솔직히 반토막 날 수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육백 원, 오백 원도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괴로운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등할 때 따라붙지 말고 비트코인이 한 삼 개월 정도 횡보 조정이 나온다면, 그리고 dominance도 상승한다면 알트코인은 조금 조금씩 계속 빠질 겁니다. 어제부터 비트코인 일, 이 퍼센트 빠지는데 십 퍼센트씩 알트코인 빠지는 모습 보셨죠? 예, 그게 dominance가 올라가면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 dominance가 급등하면서 비트코인 가격까지 상승하면은 어제 봤던 알트코인의 하락보다는 더 큰 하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거는 기회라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조금 조금씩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dominance의 상승과 비트코인 사이클을 잘 주시하면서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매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알트코인은 신규 상장 위주로 저는 해야 한다고 보고 있고, 마스크 네트워크 급등 나왔죠. 예, 이렇게 기다리면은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얘도 신규 상장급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역사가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특히 한국 거래소에서는 역사가 짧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천 원 이렇게 횡보할 때 힘드셨잖아. 한 방에 올라갔을 때 아마 사천 원, 오천 원에서 파신 분들도 굉장히 고통스러울 것이라고. 그래서 신규 상장 코인들은 차라리 내가 사서 마음 먹었다면, 지금부터라도 마음 먹었다면 단타보다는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런 급등이 나오면 배 아프잖아. 엄청 배 아파요.
내가 알트코인을 자꾸 이런 하락장에 와리가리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다 털리는 거야. 내가 팔고 다른 거 갈아타면은 자연스럽게 항상 내가 팔면 오르잖아요. 저도 진짜 이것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많이 고생했어요, 옛날에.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일 년만 믿어보자, staking이란 제도를. 그래서 staking을 선택한 거고, 아무튼 비트코인을 모아가는 것보다 alt를 모아가는 게 한 열 배는 힘들다. 하지만 수익은 그 이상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십사 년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일주일이 우리에게는 몇 달 흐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이티에프 때문에 하루하루가 피말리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저도 신경 안 쓰려고 하고 있지만 그래도 시세를 보면서 야, 이거 진짜 승인되면은 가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한 거예요. 물론 하락이 나오면은 굉장히 실망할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지금 코인 투자하면서 처음으로 알지 못하는 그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비트코인에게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지금이. 야, 이거 이티에프라는 게 상상이나 해봤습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이 아주 중요한 문턱에서 이 제도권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제도권으로 들어왔을 때 또 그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너무 기대가 돼요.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시장에서 대중들이 많은 참여를 하게 되면서, 그리고 제도권화 되면은 이거는 사실은 정해진 거예요, 방향성은. 장기적, 초장기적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이미 결정이 된 겁니다. 우리 미국 형님들이 빡대가리가 아니잖아요, 그죠? 물론 블랙록 이런 기관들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돈을 벌게 해주진 않을 거예요. 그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까지 지금 기대감이 있더라고요. 어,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이번에 <laughs> 절차를 밟게 된다면 알트코인들은 진짜 대박 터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지표거든요. 그래서 알트코인이 이번 시즌이, 이번 사이클이 우리 인생에서는 정말 어쩌면 다시는 오지 않을 상승장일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어요. 이더리움의 결국 버블은 알트코인이 진짜 영혼까지 다 털어서 올리겠다는 그 뜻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 형님이 알트코인 상승 잘 시킵니다. 예, 그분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알트코인을 펌핑하는 선동가예요. 선동가. 마켓 메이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새로운 섹터를 계속 만들어내면서 어, 버블을 만들어내시는 분이니까 비탈릭 부테린의 야부리를 잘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현재로서 알트코인 시장은 지금 여전히 레이어 투, 레이어 원, 그 다음에 에이아이, 비알씨 이십, 게임 코인 섹터, 밈코인 이렇게 나뉘고 있고요. nft 쪽으로는 지금 현재 많이 사람들이 이탈하고 있어요. nft. 그리고 피투이도. 엔에프티가 여기서 주저앉을 것이라는 것은 사실은 인정하고 싶진 않습니다. 저도 nft 코인 중에는 블록코인이 또 따끈따끈하지 않겠습니까? nft 마켓도 생태계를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코인 시장은 망할 것 같지만, 그 생태계가 망할 것 같지만 선두주자가 또 나오고 어, 또 시장을 이끌어가는 섹터가 나옵니다. 예전에 샌드박스, 엑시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가 시장을 주도했죠. nft 마켓을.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등한시되고 있는 코인 시장, 특히 nft 마켓 잘 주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세상은 메타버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신규 코인, 신규 엔에프티를 주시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자꾸 생각하고 있어요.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고, 이렇게 알트코인을 선별해서 매수해 나가는 과정이 정말 힘든 겁니다. 돈 벌기 쉽지 않죠. nft 코인 하나 사고 싶고, 디파이도 하고 싶고, 게임 코인 사고 싶고, 뭐 사야 되지? 에이아이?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섹터별로 하나 정도만 하시는 게 낫고, 밈코인이 뭐 만약에 괜찮다 그러면 밈코인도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네다섯 개 정도만 alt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nft 코인 막 다섯 개 사고, 에이아이 코인 다섯 개 사고, 디파이 막 열 개 사고, 그러면 나중에 상승장에서 관리하기 힘들잖아요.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쓸데없는 소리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총평은 앞으로 한 이, 삼 개월은 인내를 하자. 그 인내의 시간은 기회의 시간일 것 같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파이팅!